이 음료 다이어트 중 절대 마시면 안 됩니다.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할 때 음료를 간과하지만 음료 선택이 다이어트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어떤 음료들이 체중 증가와 지방 축적을 촉진하는지 영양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탄산음료 콜라, 사이다 등. 영양학적으로 탄산음료는 설탕 함량이 매우 높고 첨가된 인공감미료와 색소가 체내에서 지방 축적을 촉진합니다. 백 밀리리터당 약 십 지 이상의 설탕이 들어있으며 이 양은 다이어트의 핵심인 칼로리 제한을 방해합니다. 두 번째, 과일 주스. 과일 자체는 자연적인 비타민과 미네랄을 포함하지만 과일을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이 대부분 제거되어 혈당 상승을 급격히 유도할 수 있습니다. 백 퍼센트 자연 과일 주스에도 당분 농도가 높아 과도한 인슐린 분비를 초래하여 지방 저장을 유발합니다. 세 번째, 설탕이 첨가된 커피 음료. 많은 사람들이 설탕과 시럽을 추가한 커피를 자주 마시는데 이 음료는 칼로리가 매우 높고 다이어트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설탕 일 지은 사 칼로리, 시럽 일 큰술은 약 오십 칼로리에 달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목표로 할 때 필수적인 칼로리 제어에 방해가 됩니다. 이 음료 대신 물, 차, 그리고 설탕 없는 커피를 선택하세요. 물은 체내 독소 배출과 대사 촉진에 필수적이며 차녹차, 홍차 등은 항산화물질과 카테킨이 풍부하여 체중 감량을 돕습니다. 여러분은 다이어트 중 어떤 음료를 자주 마시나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다이어트에 유용한 꿀팁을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